자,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, 점 P가 있어. 점 P, 점 P가 있는 점 P를 점 P를 어떤 직선 L이 있어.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점을 P-라 하면, 즉 점 P가 있고 이렇게 직선 L이 있어. 직선 L이 있어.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했다는 얘기는 같은 거리가 되도록 옮기고, 자, 같은 거리가 되게 옮기고 직각이 되게, 즉 수직이면서 같은 거리가 되도록 반대쪽 이렇게, 여기 바로 P-가 어, 이 점 P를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 점이 구하는 거야. 자, 이렇게 이 P를 구하려면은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해야 돼. 첫 번째는 중점 조건이야. 중점 조건. 무슨 말이냐면 P와 P-, 선분 피피-의 중점. 이 중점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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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얘가 중점이지? M이라고 하자. M. M은 직선, 직선 L 위의 점이야. 직선 L 위에 있다. 위에 있다. 자, 얘가 중점 조건. 음, 당연한 거지. 자, 수직 조건은 뭐야? P와 피피-의 기울기, 이거의 기울기와 곱하기 L의 기울기, L의 기울기, L의 기울기를 곱하면 이거 수직이니까, 즉 이 선분과 이 직선의 기울기 곱이 얼마인 거야? 마이너스 일. 얘가 무슨 조건? 수직 조건. 이 두 개를 꼭 이용해야 돼. 자, 점 삼 일이 있고 직선 y는 이엑스가 있어. 자, 이렇게 직선 y는 이엑스가 있다고 치고 점 P가 여기 있다고 치자. 삼 일. 자, 이 점 삼 일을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점 이렇게 여기 있겠네. 이렇게 이렇게 같은 길이가 되면서 수직이 되게 여기 이렇게 P 하자. P-라고 하자. 이렇게 이 점의 좌표를 어, X에도 괜찮은데 다시가 싫으니까 그냥 바꿔볼게. A, B라고 할게. A, B, A, B. 이 점의 좌표를 P-라고 하면 A, B라고 하자. 이렇게 이렇게 정하자. 그럼 A, B를 구하라는 뜻이야. 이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뜻이야. 자, 첫 번째 뭘 이용한다고? 첫 번째 무슨 조건? 중점 조건. 중점, 중점 조건을 이용해. 즉 피피, 어, 피피 다시 중점은 이분의 좌표 더해야 되겠지? A 더하기 삼 콤마 이분의 y좌표 더해야 돼. B 더하기 일. 얘가 중점이야. 이 중점이 어디에 있어? 직선 요거 위에 있는 거야. 요거 위에. 얘가 중점이니까 여기가. Y 대신에 요거 대입해. 이분의 B 더하기 일은 이 곱하기 이분의 A 더하기 삼 이렇게 약분되고, 자, 일을 곱해줘. B 더하기 일은 이거 곱할 거니까 이에이 더하기 육이잖아. 자, 정리하면 뭐야? 이에이 요거 이항하면 빼기 B는 요거 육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. 자, 여기 첫 번째 식이고 이렇게. 자, 두 번째 식은 뭐야? 수직을 이용해. 수직. 수직 조건. 즉 요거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? X 앞에 X 앞, X 앞을 뺀 거 A 빼기 삼분의 Y끼리 뺀 거 B 마이너스 요게 기울기야. 곱하기 요 기울기 얼마니? 이. 얘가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러면 A 마이너스 삼분의 B 마이너스 일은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. 이, 어, 이, 어, 어떻게 할까? 여기 있는 마, 어, 마이너스 일을 얘랑 곱하자. 그럼 마이너스 A에 더하기 삼은 이건 이를 얘랑 곱하자. 이비 마이너스 이. A 이항하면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이항하면은 플러스 오는 영. 자, 이렇게. 자, 연립할 거야. 곱하기 이 하자. 곱하기 이 하면은 어, 되겠네. 곱하기 이 하면 사 에이 빼기 이비. 여기 오가 여기 있니? 잠깐만. 틀렸죠, 여기가? A 더하기 이비는 는 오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여기 두 배 하면은 사 에이 빼기 이비는 마이너스 십. 두 배 한 거니까. 자, 두 개 더하면 얼마니 이거? 오 에이. 오 에이 맞지? 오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. 따라서 A는 얼마? A는 마이너스 일. B는 여기에 대입할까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에 빼기 B가 마이너스 오니까 B 이항하고 이항하면 B는 삼 나오네. B는 삼. 이렇게. 그래서 답보다 마이너스 일, 삼이다. 이렇게 되겠네.